지금 뭐 이팔공사님은 찬열 오빠 어떻게 그렇게 항상 웃고 다니세요? 해피 바이러스예요 하셨는데 어, 좀 많이 웃고 다니세요?
아, 아, 네. 네, 그냥 거의 항상 웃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, 그만 웃으면 안 돼요.
네?
음.
<laughs> 저도 좀 그려보고 싶어요.
진짜 하루 종일 웃고 다녀요.
네.
어, 진짜?
네.
네.
적당히 설. 보세요. 그럼 영아 씨가. 어, 이런 얘기 어머, 어머, 어머.
어떻게?
좀 잘 챙겨. 하고 싶어. 아, 괜찮아. 나는 지금 그. 아, 저 원래.
조심해요. 집 갈 때 봐.
어,
제가
연습실에서 이제 집에 가고.
어, 약간
갈까요?
그리고 팔오구오님은 오빠도 돼?
안녕.
이거, 이건 나 스티커 아닌 거야.
수고하셨습니다.
하나, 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우, 진짜.
하나, 둘, 셋. 마지막.
하나 안 돼요?
나도, 나도 엑소랑 어, 네.
뭐하게.
이거 말고 풀샷으로.
신났어, 오늘 종일이. 종일이 신났어.
왜?
안녕. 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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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